여기는 상병 패러데이. 사령관님, 지금 상황이 매우 안 좋습니다. 아몬이 도시 곳곳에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파편이 활성화되면 도시 전체가 폐허가 되고 어마어마한 민간인 사상자가 발생할 것입니다.
준비 완료.
저 파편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에이, 깜짝이야.
더 생성해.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계속하세요. 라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뭔 일 있어요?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놀랄 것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부속 건물 완성.
안 좋은 일인가요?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아포칼리스크 상성 준비 완료. 이제 내 자랑스러운
고수로 변이. 대군주가 더 필요하겠어.
사령관님의 착륙 지점 바깥쪽에서 공허의 파편 하나가 포착됐습니다. 그걸 제거하는 게 첫 번째 목표입니다. 행운을 빕니다.
목표는 오래 버티지 못할 거다.
무슨 일이죠? 예, 예, 대장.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다.
바로 그겁니다. 잘하셨습니다. 나머지도 똑같이 처리하십시오. 공허의 파편 다수가 전장에 나타났습니다. 파편들을 무차별 파괴하십시오.
변이 완료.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변이 완료. 진화 완료. <laughs> 너무 구식이잖아. 어쩔, 그건 안 돼.
안 좋은 일인가요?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갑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어쩔, 그건 안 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계속하세요.
보스로 변이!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역시 사령관님의 명성이 그냥 얻어진 게 아니었군요. 공허의 파편들이 추풍낙엽처럼 사라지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싱겁군. 안 그런가?
변이 완료.
긴장을 늦추지 마십시오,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들이 또 나타났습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무슨 일이 안 좋은 일인가요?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고 있어요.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군.
펼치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키메라 해적들이 이 혼란을 틈타 소중한 자원을 훔쳐가려고 합니다. 가능하다면 저 반역자들을 격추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변이 완료. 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변이 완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아포칼리스크 상승 준비 완료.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마음대로 하세요. 에이, 깜짝이야.
동맹이 전투 중이야. 변이 완료. 아주 창.
무슨 일이죠? 예, 대장님.
어쩔, 그건 안 돼.
시키면 해야죠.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우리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무력화시켰습니다. 잘하셨습니다.
다스비다니야.
적이 우리 기지에 공격 병력을 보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야. 안 그래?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난 막대한 손실을 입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에이, 깜짝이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동맹이 전투
우리는 군단이 승리할 때까지 쉬지 않을 것이다.
변이 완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자비를 보이지 마라.
보너스 목표가 만료됩니다.
공격받고 있어. 도와줘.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네. 계속하세요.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지금부터 네가 나의 새로운 작품을 즐길 준비가 되었다.
핵공격 감지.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망할 해적놈들. 우리가 도시를 구하느라 바쁘지만 않았어도 놈들은 벌써 잿더미가 됐을 겁니다. 저 몹쓸 해적놈들이 오늘 뜻밖의 횡재를 하게 생겼습니다. 모조리 처치하십시오.
네. 야, 야근이다.
이런 공허의 파편 몇 개로 감히 우리 자치령을 넘보다니요.
쉽지만 값진 승리였다.
끝이 머지 않았습니다, 사령관님. 이제 한 무리의 파편만 처리하면 됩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라자. 야, 야근이다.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뭔일 있어요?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우리 전사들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처리해야 할 공허의 파편이 하나 줄었습니다.
파괴하고 괴멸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동맹이 전투 중이야.
내 명령을 따라.
포기하지 않는다.
예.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어쩔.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마음대로 하세요.
아포칼리스크 상승 준비 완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안 좋은 일인가요? 라자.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이다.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laughs>
어마무시한데? 광물이 부족해. 동맹이 전투 중이야.
후방 지원 대기 중. 이끌어 주십시오. 예, 대장님. 예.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공허의 파편이 제거됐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그럼 지옥에서 보도록 하지.
무슨 일이죠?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보너스 목표가 곧 만료됩니다.
공허의 파편들을 서둘러 처리해야 합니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훌륭합니다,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이 먼지가 돼버렸습니다.
당연한 결과였다.
저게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이었습니다. 도시는 이제 안전합니다. 잘 들어라, 아몬. 자치령은 그렇게 쉽게 쓰러지지 않는다.